으아, 죄송해요. 잇. <laughs> 오! 때리면 안 되나봐. 핫. 어이씨, 어려운데? 이렇게. 죄송해요.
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
<laughs> 아, 짧게 점프도 해야 되네. 이거를 넘어가야 된다, 철판을. 싫어! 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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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미안합니다. 야, 살려주세요.
次は絶対にミスし。
죄송합니다. 아, 미안하다고! <laughs> 집에서도 사과를 해야 되나 봅니다. 엄, 여보, 미안해! 여보, 술 먹고 들어와서 미안해! 으, 아, 머리가. 여보, 미안해! 어, 미안해. <laughs> 아니, 이러던 건 아니고. 아니, 나쁜, 내가 나쁜 남편이 아니라. 아니, 잠깐만. 이거 게임이 이상한 거야. 게임이 이상한 거야. 아, 여보, 게임이 이상한 거야. <laughs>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사과, 사과를 받아줘.
申し訳ございませんでした。
여보! 사과를 받아줘! 어, 미안해. 여보! 에이! <laughs> 미안합니다. 여보, 사과를 받아줘.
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
아, 잠자리에 들어야죠. 아, 아니, 저기 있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아니, 저, 저기 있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이거 좀 어렵다. 됐다. 원투, 원투.
いや、本当にすみません。あ、マ ジで。
아무튼 원투임. 아, 이번, <laughs> 이번에도 밑에 있겠다. 아주 그냥, 내, 남편을 모르보는, 모르보는 거야. 이게 가장의 무게인가? 우리 아버지도 이렇게 사셨을까? 여보, 미안해! 사과를 받아줘!
許してください。
어어어, 뭐야? <laughs> 감전이 있어. 잡고? 아, 어, 뭐야? <laughs> 뚝배기 치고 지나갔어. 아, 아, <laughs> 아, 여보, 내가 고의로 그런 게 아니라, 이 땅이 미끄러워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에, 에, 어, 됐다. 아, 미안해, 여보. 사과를 받아줘.
もう二度としません。ごめんなさい。
이젠 애한테도 이걸 해야 돼? 아, 아, 꼬마야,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아, 아, 으아.
꼬맹아, 미안하다. 이 아저씨가 사과하마. 꼬맹아, 내 사과를 받아다오. 하지만 점수가 모자란다. 내 사과를 받아다오.
申し訳ございませんでした。
이쪽으로 하면은 뭔가 좀 <laughs> 갑자기 히토미가 <laughs> 아! 아! 꼬맹아! 밀어다오! 너무 밀었어! 아! 자, 원심분리! 사과를 받아줘!
許してください。
이제 죽어! <laughs> 내가 잘못했다. 신발이라도 핥으마.
いや、本当にすみません。あ、マ ジで。
내가 메로나 뺏어서 미안하다. 이젠 오피스에서도 이런다고? 김비서! 내 이렇게 사과를 올리지! 내 잘못을 받아줘! 어, 그. 김비서! 아! 어, 어, 내 엉덩이가. 김비서! 어, 어, 척추가, 어, 어. 김, 김비서, 내가 사내 메신저로 뭐 보내지 않을게. 제발 사과를 받아다오. 김비서! 나 이렇게 사과를 준비하고 있다네. 좀 받아주게나. 김비서, 사과를! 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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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잉. 받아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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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 보려는 게 아니야. 에, 너 팬티 나 이거 관심 없다. 김비서! 내가 아침에, 아침에 설탕 타달라고 한 거 미안하네. 커피 타달라고 하고 몰래 힐끗 본 거 미안하네. 김비서, 제발 내 사과를 받아줘. 에이, 미안하네. 내가 잘못했네.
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
이제 죽어! <laughs> 이제 여기서 사과하라고? 김비서 너무 농이 심한 거 아니오. 하지만 내 잘못은 깔끔히 인정하겠네. 김비서, 내 사과를 받아주게나. <laughs> 아이, 내가 잘못했네, 김비서. 에이, 에이, 에이. 내 사과를 받아줘.
もう二度と過ちはしません。
김비서, 옥상까지 날 밀지 말게나. <laughs> 김비서, <laughs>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김비서, 밑에 앞쪽까지 깔아두지 말게나. <laughs> 아니, 김비서 이거 완전 악독하네 이거. 아니, 김비서 진짜. 아, 에이, 발로 차. <laughs> 너도 당해봐. 나만 아플 수 없지. 내가 잘못했네, 김비서. 내 사과를 받아주게나. 완벽한 각도의 도계자였네. 제발 내 사과를 받아주게나.
僕の責任です。
<laughs> 이거 점수마다 그게 다르네. <laughs> 점수마다 주인공이 하는 말이 달라. 포크노 사이킨데스.
사장님, 왜 김비서처럼 화가 났나요? 맞딱 그 표정을 짓지 말아주세요. 꼴 받으니까요. 제 책임입니다. 사장님. 사장님! 으아, 자, 자, 내 사과를 받아줘요.
どうかお許しください。
<laughs> 보이죠? 잘 보이죠? 잘 보이죠? <laughs> 사장님 잘 보였죠? 그러면 갑니다. 야, 오! 사장님, 이거, 이건 안 되는, 안 되겠는데요? <laughs> 사장님, 이건 안 되겠는데요? <laughs> 아니, 사장님! 사장님! <laughs> 이건 안 되겠다고! 아! 아! 저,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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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사장님. <laughs> 아니, 도대체 무슨 잘못을 저질렀길래. 김비서가 사장한테 일렀나봐. <laughs> 에이, 김비서, 내가 용서치 않을 거야! 어, 회사에서 엉덩이도 좀 만지고, 어? 오늘 참 가슴이 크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지. 어, 뭐, 뭐, 뭐. 미안해요, 사장님! 사장님 엉덩이를 만져서 미안해요! 어. <laughs> 사장님, 미안합니다! 업무 시간에 사장님을 탐한 죄! <laughs> 사장님! 미안합니다. 네, 사과를 받아주시죠.
これが最後のお願いです。
<laughs> 어, 이번에 좀 예술적이었던 것 같아. 어, 사장님, 세심한 표정으로 그렇게 하지 말아주시죠. 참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차! <laughs> 사장님, 미안해요! 어, 제 고개가 그, 그쪽으로 간 거는 순전히 제 의지가 아닙니다. 사장님! <laughs> 야! <laughs> 사장님, 안아줘요! 이! <laughs> 죄송해요, 사장님. 내 사과를 받아줘요.
次は絶対にミスしません。
어, 사장님도 김비서한테 나쁜 거 배우셨네요. 저 발판 뭐야? 사장님! 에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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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うう 僕が悪いんです。
오, 됐다. <laughs> 에이, 꼼수 써서 했겠지만 아무튼 사과를 올렸습니다. 사장님, 여기까지 와서 사과를 받으십시오. <laughs> 내 알바 아닙니다. 저는 구백 점 넘겼습니다. 갑니다. 이것도 업무니까 딱 그 업무치만 한 거예요. <laughs> 사장님, 미안해요.
悔やんでも悔やみきれません。
어? 이건 또 바닥 사망 판정이 없어가지고 쉽네. 아, 이번엔 여고생이야. 어, 어, 잠깐만. <laughs> 너무 노골적으로 가슴을 만졌는데? 그리고 얘 왜 핸드폰 들고 있어? 핸드폰을 왜 들고 있는 거지? 몰카를 찍지 마세요인가? 잠깐만, 저거 <laughs> 경찰 불렀어? <laughs> 미안해요.
誤解です。
여고생, 내가 미안해.
でも申し訳ありません。
에, 한 번만 받아오. 에, 팬티 사진 찍은 거 미안해. <laughs> 내가 미안하네. 다음부터는 팬티 사진을 찍지 않도록 하마. 미안하네. <laughs> 살려만다오. <clears throat> 아니, 경찰님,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 아니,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저 맵 밖으로 떨어졌는데요? 점수가 복사가 된다고? <laughs> 어, 저, 어, 미안해요. <laughs> 내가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아, 땡깡 부릴 거야. 내가 잘못했어.
僕はやっていません。本当です。
경관님! 이건 내 선물. <laughs> 경관님! 아, 경관님. 잘못했습니다. 한번 봐주세요. 네, 잘못이에요. 제가 팬티에 눈이 멀어 사진을 찍고 말았습니다.
許してください。やり直します。
경관님! 경관님! 잘못했습니다. 봐주십시오.
どうか信じてください。
저도 먹여 살려야 할 가족이 있고, 그리고 여고생의 팬티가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許 してください。
이젠 법원이네. 하나도 안 통했나봐. 그, 말한 게 하나도 안 통했나봐. 법원이야. <laughs> 이놈의, 이놈의 그건 어디까지 가는 건가? <laughs> 여정이 길구만. 에이! 어, 여보세요, 미안해. 내가 사진을 찍긴 했지만 그 사진은 참고용 자료였습니다. 한 번만 선처를 해주십시오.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먹여 살려야 할 가족이 있고, 그 다음에 김대리의 팬티를 봐야 되고, 여고생의 팬티도 봐야 됩니다.
この 命に変えてでも償 います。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어. 아, 여고생 진짜 화가 잔뜩 났어, 쟤. 미안합니다. 살려주십시오.
もう二度としません。ごめんなさい。
어, 이제 직접 도게자인데? 팬티는 내가 찍긴 했지만 팬티를 나쁜 곳에다가 쓰진 않을게.
俺の人生、これで終わりか。
제발 내 인생을 살려다오, 여고생아. <laughs> 아, 남자야, 여자야? <laughs> 남자예요, 여자예요? 아니, 뭐야, 이거. 죽어! 미안하네. 내가 잘못했네. 자는 동안 너의 찌찌를 만진 건 내 잘못이라네. 남자 같은데? 목소리 들어보니까. 자는 동안 너의 찌찌를 만진 건 내 잘못이라네. 여잔 줄 알았네. 여유증이 그렇게 심한 줄 몰랐지. 여잔 줄 알고 만졌다네. 내 사과를 받아주게나.
靴まで舐めますから。
저는 분명히 찌찌인 줄 알고 만졌습니다. 경관님, 제 잘못이 아닙니다. 저 녀석이 먼저 찌찌인 척하고 저를 속였습니다. 억울합니다. 경관님, 제 잘못이 아닙니다.
許してください。
아니, 저 여유증 남자애는 왜 나를 훈련시키는 거야? 아니, 뭔 항아리 게임이요, 갑자기. 아? 이게 게트워크지. <laughs> 이거 다른 게 게트워크냐? 이게 게트워크지. <laughs> 도대체 감옥 시절에서 네가 왜 이런 걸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다만. 그렇다면 달게 받도록 하마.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사과를 받아다오. 김비서, 돌아와주게. 내가 잘못했네. 자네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걸. 사장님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걸. 비로소 감옥에 와서야 깨닫네. 감옥은 정말 차갑고 무서운 곳이라네. 김비서, 여보, 그리고 사장님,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근데 사과 강도가 점점 올라가는 거 보니까 얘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laughs> 문득 든 생각인데 사과의 강도가 점점 올라가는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걸까요? 좀 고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 잘 때 얘가 여유증 걸린 저 남자의 찌찌를 만졌어.
그러지 않고서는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없다. 혹시 공주 뭐였지? 공주님은 고문 어쩌고저쩌고 있었는데 그거를 자꾸 공주 고문이라고 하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에 나오는 고문이랑 비슷한 겁니다. 사과는 모두가 즐겁잖아요 지금. <laughs> 사과는 지금 모두가 즐거워지고 있는데? 똑같은 거 아니야? 고문은 모두가 행복해지는 거고 사과는 모두가 재밌어지는 거잖아. <laughs> 나도 재밌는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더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진짜네.
許してください。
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죠? 아, 이런 꼼수가 있었다니. 아, 진짜 이놈의 게임. 밑에는 더욱더 엄청난 항아리 게임인데. 용서해줘! 아, 어? 오, 아, 될, 될 뻔했는데. 됨직도 했는데. 용서해줘! 아! 용서해! 용서해 달라고! <laughs> 꼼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뒤쪽에 착륙하는 게 더 쉽지가 않나. 응? 됐다. 누구한테 사과하는지도 몰라. <laughs> 누구한테 사과하는지도 모르는데, 일단은 사과. <laughs> 누구한테 사과하는 거야, 도대체? 이게 끝이야? supersorry 설마 여기서 끝인가요? 그러네, 여기서 끝인 것 같은데? 넥스트가 없잖아. 이대로 끝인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아, supersorry였습니다. 뭔가 게임이 뭔가 <laughs> 재미는 있었다. 이상했어, 이상했어. 이상한 기분이야.